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쩌다 둘.
네, 오늘은 대표님이 없고 오늘 둘이 바빠가지고, 그치?
아, 어쩌다가 아니죠. 대표님 복수죠. 월요일, 화요일 감히 쉬어?
채희가 지금 이틀 동안 쉬어가지고 대표님 혼자 해가지고, 그치?
<laughs> 대표님 감히?
오늘 지금 너 혼자 해야 돼.
네, 벼르고 벼른. 아, 근데 오히려 그 다행이라고 느끼는 게 오늘 특집들이 너무 괜찮아.
오늘은 또 이제 두 개의 심장 특집.
아, 그치, 두 개의 심장은 맞지?
두 개의 심장.
그거 아나? 옛날 이제 딱 우리 세대들은 하이브리드 세미소사 리오 레이비.
그치?
<laughs> 리오 레이비.
하하의 리오 레이비오.
그 긴 이름을 외우고 있어, 심지어.
그치? 그치? 두 개의 심장 이제 특집인데, 오늘 이제 어쨌든 뭐 사회 초년생 분이든 아니면 뭐 출퇴근 직장인 분이든 탈만한 거 국산차로 뭐 1000 중후반에서 뭐 2000 중후반까지.
네. 네.
솔직히 하이브리드 오늘 얘네들 굉장히 인기가 많죠?
국산차에서 솔직히 하이브리드 세단이면 얘네 말고 없어요, 거의.
그치? 뭐 그랜저, 소나타, K7, K5
그러니까 보통 이 안에서만 보려고 하니까. 여기서 뭘 더 봐. 그러니까 딱 이 정도에서 보통은 많이 생각하시는 하이브리드 다 가지고 나왔고, 또 아까 얘기한 대로 금액대가 막 3천이 넘어가면 좀 부담스럽잖아. 그리고 하이브리드 자체가 원래도 좀 비싼데 오늘 나온 게 1000 중후반부터 2000 중후반이기 때문에 금액적으로도 조금 많이 부담을 좀 줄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스킵할 시가 없습니다.
신차급들은 비싸지.
끝까지 시청을 해보시고 비교 한번 해보시면서 하이브리드 사려고 했는데 뭐 살까 고민하셨던 분들은 오늘 끝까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 영상 끝까지 보기 전에 또 해야 될 게 있죠. 이렇게 하이브리드 특집, 제네시스 특집 이렇게 여러 대 모아서 하는 거는 저희 정우모터스밖에 없어요. 근데 이 혜택을 잘 받기 위해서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전체로 해 놓으셔야지만 영상에 올라오는 것들을 그때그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저희가 유튜브로 올라오는 모든 차량들의 가격을 딱 일주일, 할인된 금액은 일주일까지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홈페이지랑 가격이 달라요. 네, 유튜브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혜택이니까 꼭 전체 알림 해놓으시고 받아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번에 저번 주에 4만 명 찍었어요. 4만 명.
네, 오,
저희가 이제 우리가 1월 달에 4천 명인가 5천 명부터 시작을 했는데 내년은 10만 명 찍어야 돼요.
딱 10배. 근데 될 것 같은데? 왜냐면 거의 0에서 4만이 됐잖아.
4만 감사 인사 빨리 드려.
내가 그때 보여. 나 엄청 유연한 거 보여드릴게. 아, 일단 여기서 하자.
그렇지.
아, 근데 미리 얘기하면 대표님 이거 안 되십니다.
180도 인사 빨리 드려. 180도 인사. 그렇지.
왜냐면 김 대표님 이게 전부거든요.
감사합니다. 그치.
자, 그러면 젊음의 기운을 받아서 스타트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럼 소나타부터. 하이브리드를 찾으시는 분들이 그랜저나 K7을 굉장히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K7부터 가지고 나왔는데요. 올 뉴 K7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트림이고요. 2016년 12월 등록이지만 17년형으로 나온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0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노블레스에다가 추가 옵션 조금 많이 넣으셨는데 뭐 통풍이나 ACC, Adaptive Cruise Control, Around View, 차선 이탈 후측방까지 안전 옵션까지 다 넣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아마 홈페이지에 1750으로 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오늘 100만 원 할인이 돼서 1650이요. 제가 요즘에 집에서 산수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암산을 빨리 하기 산수 공부를 하고 있어요.
좋아요. 네.
아무튼 네,
그리고 1650이면 요즘 경차, 신차 옵션 정도면 2000이잖아.
내가 오늘 그 얘기를 넘죠.
아반떼도 2000 넘어갈 거 아니야.
아니 제가 오늘 누가 어떤 분들이 20년식 이상으로 레이를 알아봐 달라고 하는 거예요.
야, 그거는 그치.
그게 이 가격이에요.
레이는 무적이라.
그게 레이는 무조건 가격이 안 떨어져.
레이는 무적이고.
근데 이거 봐봐. 1650에 옵션 풀 옵션인데 하이브리드 K7을.
그러니까 이런 거 얼마나 좋아. 요즘 경기가 힘들어요. 신차 뭐 누구나 다 사고 싶지.
근데 쉽지가 않아.
돈이 빡세요, 신차는.
그리고 하이브리드면 심지어 기본 모델보다 거짓말하고 6, 700이 더 비싸요.
하이브리드는 신차 더 비싸지, 그치?
근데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매력 포인트가 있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앞에서부터 보면 네?
거기다가 또 중요한 게 또 색깔.
아, G색, 그치? 그거 얘기하려고 했어요.
색깔도 좋죠.
그러니까 이게 보통 블랙이 많은데 K7이 관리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보닛이 굉장히 깨끗해 보이잖아요. 사실 여기 붓터치가 있는데 <laughs> 잘 안 보여요. 이게 이 차의 특징이에요. 굉장한 장점. 티가 안 납니다.
G색은 그렇지. 그리고 라이트도 깨끗하고, 그리고 이거 바뀐 거 나는 그릴도 이쁜 것 같아요.
네. 아, 이 그릴로? 아, 이쁘죠? 세로 그릴로 바뀐 게.
그리고 옵션이 좋아가지고 저 네모난 저거 판때기도 있네.
요거.
그리고 남바도 0110.
센서판. 세 자리잖아, 세 자리.
남바도 너무 좋은데?
타이어, 오, 얘 추가 점수다. 23년 공허주차.
타이어?
예, 타이어 추가 점수. 왜냐면 80% 이상.
한 70만 원 아꼈다.
일단 세이브 들어가고요. 옆에 측면으로 놓고 보면은 아, 스크래치 티가 나 장점이요 라고 했지만 없어요. 측면은. 일단 운전석 쪽 없어요.
아, 그리고 얘 이것도 있네.
Around view. 이거 옵션 되게 좋다니까요.
아, 야, 그럼 이거는 진짜 탈만하다.
추가를 많이 넣었어. 예, 여기 핸들 왼쪽 봐. 옵션 비어있는 거 있어 없어?
그러니까.
꽉 찼죠. 열선 통풍은 기본이고 메모리까지 다 있고.
야, 요즘 아반떼 좀 괜찮은 것도 막 1000 중반 이러지 않아? 좀 괜찮은 거 살려면?
그 아반떼 AD 위에 있는 거 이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걔네들도 그 금액대예요.
그러니까.
네.
야, 그러면 이거는,
엄청 넓지.
아, 그러네. 왜 이렇게 넓지?
이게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여기가 안 잠깐 이게 원래 안 왔는데 이거 봐.
Long body야? Long body요?
거의 그 정도 수준이죠. 그러니까 이래서 가성비가 괜찮다니까 K7이.
아, 뭐야, 뒤가 왜 이렇게 넓지? 아, 와, 이거 진짜 괜찮다, 차.
그래서 이 금액대 너무 괜찮은 거야.
무난하고 평범하고 거의 다 기아차고 옵션 좋고 G색이고.
아, 그쵸. 깔끔하고. 그치. 아니, 쥐생긴 게 제일 좋아요. 뒤에 매트 있지만 밑에도 깨끗해요. 매트 있는 것들은 까서 안에도 깨끗한지 봐주셔야 되고, 그러니까 이분이 뭘 추가 안 넣냐면 노블레스가 완전 풀옵이 아닌데 전동 트렁크 굳이 추가를 안 넣은 거예요.
전동 트렁크.
근데 오빠 감독님 그렇고 나도 그렇고 트렁크 열 일이 없어.
나는 딱히 전동 트렁크, 아, 나는 대한민국 사람이잖아. 아, 답답해. 올라가는 거 기다리는 게.
그리고 빨빨 <laughs> 올리고 빨빨 내려야지. 아, 나 전동 답답하더라고.
네. 나도 트렁크 쓰는 게 딱 경우가 딱 하나예요. 캠핑 갈 때 말고 아예 안 써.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딱히 필요 없다고 느끼고, 이쪽도 보시면은 깨끗하죠? 그리고 얘는 열선 시트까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 여기를 왜 보여드리냐면 여기 자체도 넓어요. 그러니까 저기를 시트를 당긴 게 아니라, 네.
아, 그러니까, 넓어. 그리고 하이브리드라 시동 관리도 조용한 것도 너무 좋다. 나 전기차 타잖아.
엄청 조용하죠. 아, 적응이 안 돼요?
엔진 소리 안 좋아하거든. 그렇지, 그렇지.
앞에 보시면 디스플레이에서 그 around view 먼저 볼게요. 이렇게 지금 around view 나와 있는 거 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통풍, 오토 홀드 다 들어가 있고, 얘는 앞쪽에 무선 충전 패드까지 여기
야, 국산차는 이게 좋아. 옵션이 좋아.
다 풀옵이야. 이 금액대 풀옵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키가 3개, 노블레스 이상이기 때문에 시동 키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야, 요즘은 1000 중반으로도 이 정도 사는구나.
너무 괜찮지?
괜찮네.
깨끗하게 잘 탔는데 이 정도면 너무 괜찮은 거지. 1650에 완전 풀옵션.
그러니까. 이건 진짜 괜찮다.
K7부터 같이 함께 봤는데요. 1650, 100만 원 할인된 금액이에요. 원래 1750에 나가 있고요. 일주일 후에 이 차량이 판매가 되지 않는다면 이 금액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예정이니까 일주일 안에 빨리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LF 다음으로 나온 모델이죠.
아, LF야?
LF 다음으로 나온.
아니. 쏘나타야?
네.
아, 나 IG인 줄 알아. 아, 도대체 IG 뭔 차이요?
아반떼랑요? 아, 그랜저랑?
아니요. IG랑. 뭐 IG랑 거의 똑같이 생긴 거 아니야?
아니, 얘가 좀 더 못생겼지?
아, 그래?
아, 근데 여기 이게 왜 비싸다고 느끼냐면 요거 때문에. Doing, doing. 쟤도 그러거든.
그런가? 아니, 나는 앞에 그릴 쪽이 너무 똑같이 생긴 거 아니야?
Doing, doing.
아닌가?
얘네가 내 옷,
내가 차를 잘 못 봐서.
예.
<laughs>
저는 차이를 알겠지만 모를 수 있습니다. 자, 쏘나타 뉴라이즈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17년 7월 등록인데 18년형으로 나왔고 6만 킬로 주행했어요. 1인 신조 모델이었고 이 친구는 통풍 시트 추가한 모델이었습니다. 이게 놀라운 게 뭐냐면 이때 하이브리드 가격 이 차가 차 출고가가 3,700이었어요.
와, 이전비까지 뭐 한 4,000원 때려박아야 되네.
그러니까 거의 거짓말 안 하고 좀만 더 보태면 그랜저 깡통급이었던 거지.
와.
그래서 오늘 얼마냐? 얘도 기본적으로 100만 원이 할인이 들어갑니다. 1,890만 원에 홈페이지 나와 있고요. 유튜브 구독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1,790만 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단 일주일 안에니까 빠른 결정해 주셔야 되고요. 엔카 진단, 엔카 보증뿐만 아니라 정우 진단, 정우 보증까지 받은 차량이니까 마음 놓으시고, 얘도 비슷하게 동일한 쥐색 컬러입니다.
이거 완전 K7이랑 라이벌이잖아. 아, K5지.
그랜저.
아, 맞네.
쟤는 이제 세븐 그랜저랑 잠시 후에 그랜저랑.
얘는 K7이지. 그랜저급이지.
그래서 앞에서 놓고 보면은 얘도 장점이 뭐냐면 앞에 전방 카메라가 있어요. 옵션이 뭐 깡통은 아니에요.
옵션 좋네.
예. 근데 다만 얘가 이 앞쪽에 보시면 돌팀 흔적이 조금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살짝 잘 안 보여. <laughs> 아마 안 보일 텐데 있어요. 조금 있긴 있어요.
조금 있네.
네. 자, 측면으로 넘어와서 오, 얘도 타이어는 지금 한 60% 이상 22년 41주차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측면은 일단 very good이에요. 보닛은 조금 있었는데
그리고 얘도 around view도 있나 보네.
얘가 around view랑 후측방까지.
아, 요즘 국산차들은 옵션이 너무 좋아. 왜냐면 요 근래 우리가 좀 수입차를 많이 했잖아. <laughs> 아이, 수입차들은 씨.
옵션 짤 벤츠는, 예. 실내 시트 브라운.
아, 브라운 시트.
예. 그리고 이따 저 센터는 이따 보여드릴 텐데 여기 사이드 먼저 보시면 메모리까지 있잖아.
아, 그리고 옵션이 좋아.
그러니까 이게 프리미엄이라 괜찮다니까요?
확실히 국산차가 옵션이 좋아.
예. 2열도 베이킹소다 향균 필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뒤에 <laughs> 열선 시트, 사이드 sunshade 여기까지만 보면은 K7이랑 옵션 거의 비슷해. 이게 좀 적응이 안 되실 수 있는데 여기 버튼, 네, 그리고 여기 위에는 살짝의 붓터치가 있습니다.
아, 거기 숨어 있구나.
트렁크 공간도 비슷합니다. 그냥 깔끔하게 잘 타셨어요. 뭘 더 짐을 넣거나 그런 것도 없고, 조수석 쪽으로 넘어오셔도 휠 스크래치, 그다음에 뭐 문콕이나 그런 거 보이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돌팀 흔적만 조금 보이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휠도 되게 깨끗하게 잘 탔다. 운전 잘하셨나 봐요.
차 깨끗해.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버튼이 이뻐졌죠.
아, 여기가 그러네.
다 크롬으로 통풍도 있고 열선도 있고 다 있어. 핸들 열선이랑 앞에 무선 충전 패드 있고 오토 홀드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를 놓으면 around view 다 들어가 있고, 뭐 긴급 제동, 전방 충돌 방지, 전방 출발 알림, 후측방 모니터 다 들어가 있어요.
괜찮네. 엄청 좋네. 그러니까 사이드.
차선 어시스트까지 다 꽉 차게 지금 옵션 다 들어가 있는데 지금 하이브리드 금액대가 많이 괜찮았다.
그러니까 또 이전비까지 다 해도 2천 미만으로 해결이 되는 거는 차값이 진짜 괜찮아졌다.
그러니까 그치. 그러니까 부담 없이 또 이 정도면은 충분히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주행거리가 또 얘가 6만 킬로다 보니까 아마 이게 또 한몫할 것 같아요.
아니, 아까 봤던 쏘나타랑 뭔 차이야?
조금 달라요. <laughs> 조금.
다른가? 내 눈이 이상. 지금 크기도 비슷해 보이는데?
근데 심지어 색깔도 똑같아.
그러니까 색깔까지 똑같아가지고 이게 도대체 뭔 차이야?
이게 뭔가 차이가, 그죠? 자, 그랜저 IG로 넘어와 볼 텐데 IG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이름입니다. 엄청 길어요. 17년 8월에 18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56,000km 뛴 차량입니다. 이 친구도 추가 옵션을 좀 넣은 게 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스마트 센스 패키지 안전 옵션이죠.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추가를 다 넣으셨고요. 이 친구도 홈페이지에 얼마나 2,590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도 역시나 오늘은 다 동일하게 100만 원 할인해서 2,490만 원입니다. 그냥 2,500만 원이라고 딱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딱 2,000 중반에 커트라인에 딱 걸렸습니다. 근데 얘도 그랜저 IG가 흰색이 엄청 많은 거 알지?
흰색. 아, 근데 나 요즘
이게 흰색이 거의 한 6할 이상?
아, 흰색 약간 그 포스가 딸려 보여. 흰색은 근엄함이 살짝 엄격 근엄 진지가 살짝 빠져, 흰색은.
그리고 약간 뭔가 원래 그랜저는 근엄함인데, 그리고 이게 이때부터 너무 맹해졌어요. 약간 좀 순해졌어요, 디자인이.
아, 그치.
그러니까 그랜저의 약간 그런 묵직한 느낌이 조금 빠졌어.
나는 그래가지고 완전 요즘 그랜저 신형 있잖아. 약간 좀 무대뽀가 생겨가지고 그래서 난 걔가 마음에 들어.
더 커졌지? 나도 그게 더 묵직한 느낌이야.
원래 진짜 그랜저는 어쩔 수 없어. 그랜저는 아저씨의 맛이 있어야 돼.
맞아요. 아니 그게 원래 대형차가 20, 30대를 위한 차가 아니야.
그치. 그랜저는 아저씨의 향이 확 와야 되거든. 그랜저는.
요건 좀 너무, 얘는 그래서 20대 후반 30대가 타더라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이거는 약간 좀 어려졌어.
근데 요즘 그랜저는 좀 더 중한 맛이 있어요.
그렇지. 아, 그렇지.
네, 앞에서부터 오늘 공통적인 게 옵션들이 빠방합니다.
그리고 본넷이 너무 깨끗한데?
아, 여기 봐봐요. 완전 완전 새삥 같죠? 이거 보니까 자동 주차를 안 돌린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우리 쪽에서 와서 도색을 한 것 같은데? 그 정도로 너무 깨끗한데 아닌가?
왜냐면 이게 약간 말이 안 돼요. 근데 이게 측면까지 쭉 이어지거든요? 오늘 다들 타이어 같이 갈고 왔나 봐. <laughs> 딱 봐도 엄청 많이 나왔죠?
중고차 타이어 진짜 중요해요.
23년 45주차. 뭐 작년 후 아니면 올해 초쯤에 갈았을 것 같아요. 옆에 넘어와도, 아, 근데 이게 G색 차량의 특장점이에요.
뭐
흠집에 있어도 표가 안 나고 없으면 더 안 나고.
차 진짜 깨끗하네.
근데 여기도 깨끗하잖아? 여기는 안 한 거잖아.
그래, 천장도 깨끗하네.
자, 실내를 봐도 뭐 시트나 핸들이나 뭐 옵션 꽉 차 있죠. 여기 비어있는 거 없어요. 간혹 옵션 비어있는 거 있잖아. 없습니다. 전동 핸들까지 꽉꽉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근데 고민이네.
뭐
얘랑 K7이랑 금액 차이가 꽤 많이 나거든.
1,000만 원 차이 나는 거 아니야?
제가 1700이었고 이게 1500이니까, 2500이니까.
대충 뭐 1,000만 원 차이 나는 거야.
차이가 무시 못하네. 뒤로 보시면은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얘도 널찍하죠? 대형차이기 때문에. 휠도 다 깨끗하고, 그러게 휠이 이렇게 깨끗하지?
아, 요즘은 요즘 운전들 다 잘해서.
다들 되게 잘 타신다. 아, 이유를 알았어요. 우리가 <laughs> 옛날에 팔았던 차들이 매그너스, 옵티마 이러다 이렇게 오니까 차들이 확 좋아졌네요. 뒤에도 열어볼게요. 아, 이게 답답하다고?
난 전동 트렁크 별로 안 좋아해, 나는.
전동 트렁크가 뒤쪽에 깨끗합니다.
굳이라는 느낌?
아, 없어도 이렇게 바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측면에도 넘어와서 봐도, 아, 근데 자동 세차 안 돌린 것 같다.
빡! 하고 닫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 그렇지.
이 정도 광빨이면.
네, 너무 깨끗하고.
오, 엄청 깨끗한데요? 아, 그리고 여기도 아예 없다. 간혹가다 살짝 긁는 경우 있는데 페인트도 아예 안 묻어 있어요. 아, 우리가 고래를 안 좋아했구나.
아, 그치.
잊고 있었다. 고래를 잊고 있었어요. 후방 카메라, 후석 sunshade까지 지금 연동되어 있고 시동 걸려 있는 겁니다. 앞쪽에 열선, 통풍, 무선 충전 패드 옵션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키도 역시나 두 개. 스마트 센스 패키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후측방, 차선 이탈, 긴급제동, 앞차 출발 다 들어가 있고 얘는 유일하게 헤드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더 있네. 다 있네.
헤드업까지도 추가로. 네.
썬루프 빼고 다 있는 것 같은데?
아, 그치. 선루프하고 저거는 딱 필요 없다고 느끼셨나 봐요. 선루프는. 다 들어서 여기서 딱히 더 추가할 건 없습니다. 아마 추가해도 스피커 정도였을걸요? 스피커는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니까.
확실히 그랜저가 무난하긴 하다.
아, 그치.
괜히 대중적인 차가 아니다.
괜히 무난하게 인기 많은 게 아니죠.
그렇지.
또 넓었으니까. 그랜저 IG가 얼마? 2,490만 원 딱 일주일까지만 이 가격입니다. 다음이 연식을 조금 많이 올려봤어요. 제가 좀 어려워하는 이름인데.
그러면 얘가 그거예요? 완전 지금 나오는 신형 걔야?
아니지.
한 번 더 바뀌어?
여기서도 한 번 더 다 바뀌지.
아, 그럼 생긴 것도 아예 바뀌나?
싹 바뀌어요. K7이랑 K5랑 소나타랑 완전 풀체인은 아직 못 봤지. 돌아다니는 거.
디자인이 엄청 이뻐졌어.
아, 뒤져?
오! 보면은 오!
걔네들도 한 2년 뒤에 데리고 와야겠네?
아니 진짜 걔네가 만약에 마크가 현대가 아니었잖아? 그랬으면 사람들 수입차에서도 샀을 것 같아. 너무 이뻤어. 자, DM8 모델인데요. 인스퍼레이션 모델입니다. 완전 풀옵션이라는 뜻이에요. 2021년 8월 등록이었고 22년형 모델입니다. 44,000km 1인 신주 모델이었고 이 친구가 풀옵션이라고 일단 말씀드렸어요. 썬루프만 지금 빠져 선택 옵션 빼시고 다 들어가 있어요. 신차가가 얼마였게?
이거? 뭐 한 4천에?
3,900.
그렇게 비싸네.
네. 근데 이게 지금 판매가가 얼마냐면 21년도 만들었다고 말씀드렸지만 2,530에 원래 나와 있었고 오늘 100만 원 할인한다고 했으니까 2,430이에요.
아, 그러면 2천만 원 넘게 빠졌네?
왜냐면 이 친구가 뒤삼박이 있어요. 뒤에 교환 이력이 있어.
아, 그치.
그래서
그러니까 나 쏘나타가 이렇게 빠질 리가 없는데.
여기서 못해도 5, 600은 붙어야 될 거예요.
아, 그치.
2천 후반까지 가야 돼.
아.
그래서 이건 왜 그런지는 뒤에 가서 보여드리고 일단 앞에서부터 보여드리면 이 디자인이 다행히 요즘 들어 싹 바뀌었어요.
왜 얘도 나쁘지 않은데?
예, 뭐 개취를 조금 탈 수 있는데 저는 이것보다 완전 신형의 마음이 뺏겨버렸기 때문에
근데 그럼 내가 봤을 때 이 차주도 2년 만에 차를 판 거는 그거네.
그걸로 넘어갔을 것 같아. 신차로.
그냥 바로 2년 만에 바뀌어가지고 빡쳐가지고,
뭐 이거 바로 바뀐다고? 이렇게.
그래가지고 걔를 넘어갔나 보다.
근데 얘네가 예쁜 게 여기도 불 들어오잖아. 이렇게. 이렇게.
아, 거기까지 들어온다고?
여기 불 들어오는 이제 포인트가 있고 21년도 출고 타이어죠. 지금 많이 나와 있진 않아요. 점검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한 10,000km, 2만 km는 더 타겠지만 겨울이니까 점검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옆에 쭉 측면 봐도 멀끔합니다. 스크래치나 그런 거 없고 이게 살짝 이색 같아 보이는 게 PPF 필름 때문이에요. 실내도 보시면 아까 옵션 트림 뭐였다고?
뭔데?
기억나? <laughs> 인스퍼레이션.
아니? 그거 좋은 거야?
풀풀풀.
오, 확실히 20년식 이상 차들은 그러니까 완전 요즘 차다잉.
계기판 봐, 계기판. 네, 여기도 보스 오디로 업그레이드 있잖아.
오. 아, 그러네.
아까 얘기했잖아. 그랜저도 업그레이드 하면 이렇게 이름이 바뀌어요. 네.
와, 확실히 요즘 차다.
아, 그치. 20년 이후니까 확실히 뒤에도 보면 뒤에는 거진 새 거죠.
그러니까. 베이지 시트도, 와, 멋있다.
저거 그리고 제가 그것도 돼요. 무중력 히트 모드. 이렇게 잉 넘어가는 거.
그러니까.
뒤에도 보시면은 이게 순정 매트인데 뜯지도 않았죠. 그러니까 뒤에 있던 게 그 코일 매트.
그러네.
쭉 측면으로 넘어오면 아, 이게 조금 거슬리긴 하는데 PPF라 뭐 제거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안에 때가 좀 꼈어.
아, 그냥 떼낀 거네.
스크래치가 아니라 여기가 좀 들붙었나 봐요. 살짝 때가 조금 꼈다. 요 정도?
채나, 그럼 이거 그거 있어? 왼쪽 깜빡이, 오른쪽 깜빡이 키면 화면 그거?
아이.
아, 그건 없네.
와, 이게 빠져있다고?
그건 없네.
여기 옵션 다 들어가 있는 거 보이죠?
그러네.
이게 있네? 가상 엔진 사운드가?
오.
그럼 소리가 어떻게 나는데? 아, 지금 안 나네.
아, 근데 이거 밟아 움직일 때 들리는 거라.
아, 움직일 때.
근데 지금 하면 그냥 시동이 켜져서 저런 게 있네. 그럼 나도 있나?
근데 아이오닉 전기차도 업데이트하면 저거 있지 않을까?
네. 있을 것 같은데? 난 저기 있는지 몰라.
그치? 한번 봐야겠다.
안전상의 이유 때문일 것 같아요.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나름 frameless처럼 얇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천정에도 아 이게 친환경차가 그런 거라 그런지 위에가 약간 친환경적인 느낌 패브릭으로 좀 되어 있어요. 앞쪽으로 넘어오시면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겠다.
그렇지.
기어봉이 아니에요. 아까 이렇게 버튼식으로 지금 들어가 있고,
완전 요즘 차.
그리고 요거도 주셨거든요.
키.
요거.
오, 이건 테슬라 그거 아니야?
거의 비슷하죠?
그러네.
근데 얘네가 좋은 게 어플 연결하면 진짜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오늘 나온 진짜 가성비, 찐 가성비인 이유가 뭐냐면 이거.
아, 그거 있구나.
이게 있어.
이거 내려서 이거 먼저 보여줬어야지.
아, 그러게. 이게 있어. 근데 이게 있는데 2000 중반이라니까?
이거 내려서 이따 보여주자. 좋네. 시 옵션 진짜 딱 쓸 것만 다 넣네.
이게, 그리고 이게 생각해보면 보통 이런 옵션들은 제네시스급이나 그랜저급에 넣어주는데 쏘나타에 있다는 거. 이게 가장 큰 키포인트인 거지.
야, 좋다. 차 깔끔하다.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아, <laughs> 누가 주차 좁게 했네?
아, 이거 어떻게 내려?
앞으로 빼야지.
이러면서 이랬을 때 딱.
홀드를 꽉 눌러 시동 걸고.
지금 걸렸어요?
그렇지. 원격 시동. 그 다음에 이제 뒤로 빼야지. 근데 이거 하다가 빡빡 해서 박으면 어떡해?
아, 천천히 가니까, 천천히.
아, 천천히 가겠지?
아, 그럼 타야지, 이거 타야지.
다시? 우후, 무서워.
오, 왜냐면 뒤가 좁아요.
개 무서워. <laughs> 앞으로도 한번.
큰일 날 뻔했어요. 제 기준으로 보면은 차가 앞으로 가겠죠?
후, 무서워.
쏘나타에 이게 된다고?
오, 좋네. 그 다음에 딱 문 열어서 딱 타시면 된다.
시동 꺼졌고.
시동도 껐고. 차 좋네.
2430에 이게 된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 옵션이 어디 있었냐면 G80에 많았거든.
차 좋네.
오,
요즘 차다잉.
이거 바로 나가겠는데.
나 근데 나 좀 움직일 때 좀 무섭긴 했어.
아, 일단 강심장이 아니네, 내가 생각보다.
좋네. 그러니까.
쫄았습니다. 자, 2530에서 할인해서 2430도 요것도 역시나 일주일까지. 오늘 나왔던 하이브리드가 4대 모두 다 100만 원씩 할인이 됐는데 영상이 업로드된 기점으로 딱 일주일까지만 할인이 된 금액이니까 알림 설정 꼭 해놓으시고요. 뜨자마자 바로 전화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조건 너무 괜찮은데? 근데 오늘 얘뿐만 아니라 K7도 1000 중반이었죠? 쏘나타 뉴라이즈도 괜찮았죠? 얘도 2천만 원대였고. 그러니까 뭐 오늘 고민되시는 분들은 좀 상의를 해보고 결정해야겠다 하면 늦을 수가 있으니까 예약 먼저 하시고 취소하셔도 되니까 예약 먼저 하시고 상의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엔 와서 보시면 바로 계약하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도 괜찮으셨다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요. 그럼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